구백구십팔 번째입니다. 엘리트는 급진적이어야 한다. 여기서 엘리트는요, 제가 말씀드린 엘리트는요, 아주 그러니까 제대로 인성이 박힌 그런 사람을 전제로 하는 겁니다. 엘리트는 소수정예다. 이 소수정예가 어딜 어떻게 향하느냐가 조직의 운명을 가른다. 나라도 조직이죠. 모두가 전부 참여하는 조직은 드물다. 엘리트가 이끄는 방향이 죽이면 죽이 되고 밥이면 밥이 되는 것이다. 죽이냐 밥이냐의 향방은 속도가 관건이다. 완만한 점진적 상승세는 기득권 암초에 기필코 실패다. 팍 차고 오르는 목숨 건 급진적 상승세라야만 승산이 있다. 공부도 안 그런가? 엘리트는 수재다. 어떤 게 옳은 방향인지 알고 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인생이 제대로 박힌 걸 전제로 얘기하는 거예요. 훌륭한 제도를 입안했으면 가차없이 맹렬하게 생명을 걸고 다치고 죽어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밀어붙여야 한다. 그런 게 어떤 게 있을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교육 쪽이다. 정권의 향배와 무관하게 진짜 말 그대로 백년대계라는 생각으로 모든 걸 걸어야 하는데 이 대목에서 엘리트는 없다. 연금도 안 그런가? 누구도 고양이 목에 방울 걸 생각이 없다. 너무 뜨거운 감자라 미쳤냐 내가? 라는 생각으로 폭탄 돌리기에 여념이 없다. 소신 있는 엘리트는 없다. 모쪼록 지금 안 한 결과가 모두 뭉쳐 미래에 감당 못할 시한폭탄이 되지 않길 빌지만 아마 분명 불가능한 바람이다. 엘리트는 소수정예다. 이 소수정예가 어딜 어떻게 향하느냐가 조직의 운명을 가른다. 모두가 전부 참여하는 조직은 드물다. 엘리트가 이끄는 방향이 죽이면 죽이 되고 밥이면 밥이 되는 것이다. 죽이냐 밥이냐의 향방은 속도가 관건이다. 완만한 점진적 상승세는 기득권 암초에 기필코 실패다. 팍 차고 오르는 목숨 건 급진적 상승세라야만 승산이 있다. 공부도 안 그런가?